예, 기체운동론에 대해서 어, 공부해 봅시다. 음, 십구 장이 기체운동론으로 되어 있고, 어, 이십 장이 이제 엔트로피와 열역학 제이 법칙이니까 이제 거의 <laughs> 일 권은 이제 고지에 다 아, 왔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힘내시고, 음, 어, 정리하는 형태로 해서 이제 거의 정리잖아요. 이제 열역학도 지금이 절정이지만 요 시간 지나면 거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이제 끝이 나게 되는데, 음, 마지막까지 힘을 내시고, 그 다음에 이자 이 권을 또 예, 준비할 생각을 <laughs> 또 해야겠죠. 자, 보시면 십구 장에서 기체운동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은 자, 기체라고 하는 건 기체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 분자들, 알갱이들이 여러 개들이 모여서, 수많은 이제 알갱이가 모여서 기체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그 안에는 기체의 분자와 분자들이 수없이 충돌을 하겠고, 방향도 변하고, 어, 그 얘기는 그 기체를 담고 있는 용기의 벽에도 충돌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벽에 충돌하는 힘에 의해서 압력이라고 하는 거시적인 상태가 이제 주어지게 되는 거고, 그 기체를 담고 있는, 음, 그 기체 시스템의 부피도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온도를 또 측정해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기체의 상태라고 하는 온도, 부피, 압력의 상태를 우리가 일단은 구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정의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그 알갱이들의 움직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알갱이들의 그 기체의 운동 에너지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양을 이제 결정을 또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그 기체들의 어떤 상태가 변화하게 되면, 즉 온도나 압력, 부피 상태가 변하게 되면 그 에너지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 또는 외부에서 어, 에너지를 흡수할지 또는 에너지를 외부로 방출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관계도 더 나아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기체 분자 알갱이 자체에 대한 움직임이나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해석하는 그 과정이 바로 이 십구 장의 단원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에, 처음 나오는 내용이 바로, 바로 아보가드로 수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화학에서도 이제 많이 공부를 했겠지만, 이 아보가드로 수라고 하는 건 어떤 것이냐. 육백삼십사 페이지에 보면 일 몰이라고 하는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일 몰이라고 하는 값은 십이 그램의 탄소 십이에 들어있는 원자의 수이다. 그럼 이게 몇 개냐? 바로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된다 하는 얘기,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 몰당, 일 몰당 이만큼의 개수가 들어있는데, 아, 십의 이십삼 승이죠. 십의 이십삼 승. 이거를 아보가드로 수라고 하는 거죠. 육 점 이 곱, 그래서 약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그죠? 육, 이, 삼. 이렇게 이제 암기를 하면 되죠. 이 값은, 에, 암기를 못해도 뭐 큰 지장은 없어요. 이런 값이 나오면 문제에서 주어질 테니까. 그죠?
하지만 이제 많이 공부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머릿속에 각인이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이제 몰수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되는데, 이 N은 전체 알갱이 개수를 얘기하는 거고, 엔에이는 바로 아보가드로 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예를 들어서 이 안에, 이 안에 기체 분자의 알갱이가 N개 들어있다 한번 해보세요. 이 안에 들어있는 전체의 개수, 그게 바로 N이죠. N개. 그럼 N개는 이게 몇 몰인 줄만 알면 알 수 있겠죠. N몰이다. N몰이라면 일 몰당 들어있는 개수가 엔에이개가 되니까 N몰이라면 N 곱하기 엔에이개의 기체 알갱이들이 이 안에 들어있겠죠. 따라서 몰수라고 하는 건 엔에이분의 N으로 표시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도 할 수 있는데 기체 이 알갱이 한 개의 질량을 M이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알갱이 한 개의 질량. 그러면 엔에이분의 N은 이 분모 분자에 M을 곱하면 M 곱하기 엔에이분의 M 곱하기 N이 되겠죠. 즉, 이 값을 우리는 몰 질량이라고 합니다. 일 몰의 질량이죠. 일 몰의 질량. 일 몰의 개수 곱하기 한 개의 질량이니까 일 몰의 질량 M이 돼요. 그리고 얘는 N몰의 질량이니까 어떤 시료, 시료의 질량이 돼야겠죠. 그래서 질량으로 표현된 몰수 또는 알갱이 개수로 표현된 몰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관계식을 구해낼 수 있어야겠죠. 이런 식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이 과정이. 자, 이게 십구 다시 일 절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 놓고 이제 육백삼십오 페이지로 가봅니다. 자, 이상기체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아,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잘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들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기체의 상태, 압력, 부피, 온도 사이의 관계식을 얘기해요. 이 관계식은 이상기체라면 다 동일한 값을 갖는다. 이상기체는 어떤 게 이상기체냐? 여러분 이백, 육백삼십오 페이지에 보면 이상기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 조금, 조금은 나옵니다. 육백삼십, 육백삼십육 페이지에 나오죠. 육백삼십육 페이지에 보면 중간쯤에 그림 바로 옆에 보면 도대체 이상기체란 무엇이고 무엇이 그리도 이상적일까? 이상기체라고 하는 건 기체 분자와 분자 사이 거리가 기체 분자 자체 알갱이 하나의 크기보다 훨씬 더 큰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얘기는 기체 알갱이와 알갱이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죠. 그 사이는 거의 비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일상적인 기체도 사실 스케일로 보자면 실제로 그 정도가 되지만 이 그, 그 크기가 이렇게 기체가 이제 희박해지는 경우죠. 기체가 희박해지는 경우가 바로 기체 분자의 알갱이의 크기보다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매우 먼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상기체에 가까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의미가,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분자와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은 단순히 충돌만을 생각하는 겁니다.
어떤 에, 중력이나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어, 충돌만 생각하고 그 충돌은 탄성 충돌인 경우로 또 이제 에, 근사시키는 거죠. 아니면 탄성 충돌로 가정하고 기체의 거동을 우리가 이제 전개해 나가는 거죠. 그런 기체를 이상기체로 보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육백삼십육 페이지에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이. 음. 어, 그랬을 때 이 이상기체 법칙, 이게 바로 피브이는 엔알티예요. 피브이는 엔알티, 그리고 이걸 다시 정리하면 피브이는 엔케이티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압력 곱하기 부피는 몰수 R이 바로 기체 상수인데 팔 점 삼일 줄 per 몰 K라고 하는 상수고, 온도는 절대 온도로 쓰게 됩니다. 예. 그리고 K는 볼츠만 상수라고 하는 건데, 볼츠만 상수와 R이 이제 기체 상수이거든요. 이게 기체 상수. 잘 안 써지네요. 예. 기체 상수 R하고 아보가드로 상수 사이에 R 나누기 엔에이가 바로 K인데, K는 이걸 볼츠만 상수라고 합니다. 통계 공부할 때도 나오고, 어, 이렇게 열역학 공부할 때도 나오죠. 그래서 R은 케이엔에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R은 케이엔에이 이런 형태로 이제 써줄 수도 있죠. 어쨌든 K를 계산해 보니까 또 일 점 삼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 이 정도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엔에이 곱하기 K는 엔에이 곱하기 K는 R이 되겠죠. 케이엔에이가 되는데, 예. 여기에 양변의 몰수를 곱해요. 엔알은 엔엔에이가 돼서 그게 바로 N이 되겠죠. 엔케이라고 쓸 수도 있다. 왜 이렇게 쓰냐면 여기 있는 엔알을 살짝 바꿔보는 겁니다. 엔알은 엔케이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오게 돼요. 어쨌든 이 두 개의 식은 잘 암기를 해야 되는데, 특히 이 식을 이제 많이 써먹게 되겠죠. 피브이는 엔알티 지금 바로 암기하세요.